비가 좀 그만 왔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장마가 예상보다 너무 길어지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근심이 많으셨었는데 물난리까지 겪게 되니까 우리의 마음이 날씨처럼 우울해지는 것 같습니다. 뉴스를 보면 걱정스러운 소식으로 가득합니다. 저수지가 무너지고 논과 밭이 쓸려 내려가고 사람이 다치고 실종되고 전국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장마가 아무리 길어도 결국 그칠 겁니다. 온 국민이 힘을 합쳐서 재난지역을 빨리 복구하고 평화로운 일상으로 되돌아가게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저는 뉴스를 통해서 홍수의 집이 허물어지고 농작물과 재산이 떠내려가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예수님의 말씀도 함께 떠올랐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니, 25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라. 안전할 거라고 믿었던 우리의 인생과 계획도 언제든 예상하지 못한 세상의 풍파 부딪히게 되면 휩쓸리고 무너질 수 있습니다. 집이 무너지면 일단 안전한 곳으로 피하고 비가 그치면 나라의 도움을 받든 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다시 집을 복구하면 됩니다. 그러나 인생이라고 하는 집이 무너지면 그 순간부터 피할 곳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확신했던 계획이 세상 풍파에 쓸려 내려가면 우리는 암담함을 느끼게 됩니다. 자연재해는 매년 다가와요. 그러나 피해도 매번 일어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항상 자연재해 걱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세상의 풍파, 세상의 바람과 그 풍조에 부딪히면 우리 인생도 무너지고 우리의 미래도 떠내려갈 수 있는데, 우리는 인생의 재난을 자연재해만큼이라도 걱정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대비하고 있는지 이 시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인생이 무너져 내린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하고 확신했던 계획이 떠내려가는 것 같은 그 상황 속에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오늘 말씀은 회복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상의 바람과 물결에 신앙이 휩쓸려가고 나라가 무너져버린 백성에게 전하시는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입니다. 유다는 하나님이 아니라 강대국을 의지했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 시대의 풍조는 이랬어요. 강대국이 너무 많아서 강대국의 비위를 적당히 맞추고 강대국이 하는 것처럼 제물과 우상을 섬기는 것, 그것이 그 시대를 지배했던 풍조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세상의 풍조에 휩쓸려가면 안 된다고 끊임없이 말씀하셨지만 백성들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BC 722년 북이스라엘이 멸망했고요. 130년이 지난 후에 남유다도 똑같이 무너졌습니다. 이때 신앙의 마지막 보루였던 예루살렘 성전까지 완전히 파괴가 됐습니다. 많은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고 백성의 미래는 암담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세상 풍파의 모든 것을 잃어버린 영적인 이재민 신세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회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1절 한번 보시면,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의 회복이 어디서 시작되고 무엇으로 이루어지는지 환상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재건된 예루살렘 성전과 거기서 나오는 물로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바로 회복의 열쇠라고 하는 거예요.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모든 회복의 열쇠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홍수가 일어나면 이재민이 발생하죠. 그러면 이재민에게 제일 먼저 공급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라면이 아니에요.
먹을 수 있는 물입니다. 아이러니하지 않으십니까? 홍수가 나면 세상이 물천지인데 정작 마실 물은 없다는 겁니다. 강대국 사이에서 살아남는 그 길, 그것은 강대국의 비위를 맞추거나 강대국처럼 흉내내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강대국이 하는 것처럼 우상을 섬기고 불의한 방식을 따랐습니다. 이스라엘이 무너진 이유는요, 강대국의 방식이 그 시대의 대세라고 여기고 그 대세에 나라의 운명을 맡겼기 때문입니다. 강대국처럼 하는 것이 나라를 위하는 길이라고, 그게 대세라고 여기고 운명을 맡긴 거예요. 오늘날 세상을 지배하는 이 물결은 뭐가 대세입니까? 생명의 물이 바로 재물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마지막에 지켜주는 것은 재물이야. 그리고 힘과 명예가 행복의 근원이야 라고 우리는 말을 듣곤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과 조언이 홍수처럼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혼탁한 세상에 홍수물에 인생을 맡기면 인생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혼탁한 세상 홍수물을 생명의 물이라고 벌컥벌컥 마셔버리면 우리의 미래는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성전은 오늘날 교회를 의미하고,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물은 예수님의 복음을 가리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을 띄워주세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려니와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이 주시는 물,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는 세상의 홍수를 만나고 바람과 부딪혀도 절대로 낙심하거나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요, 생명의 물, 예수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접했다고 해서 우리의 무너진 나라와 인생이 저절로 바로 서고 미래가 저절로 밝아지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물, 하나님의 말씀에는 깊이의 단계가 있음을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깊이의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자가 물줄기를 따라 거리를 측정하게 하셨습니다.
1,000척의 거리, 그리고 1,000규빗의 거리. 1,000척이라고 되어 있는 건 규빗인데요. 대략 1,000척 하면 한 550m 정도로 그렇게 환산을 하더라고요. 그 기준으로 네 번의 단계를 나누셨고, 그렇게 물줄기를 따라 네 번의 단계를 나눌 때마다 물의 깊이를 에스겔이 몸으로 직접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성전에서 나오는 그 물줄기 네 단계로 나누어서 그때마다 물의 깊이를 체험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그 물의 깊이가 어느 단계인지 보시면 생명의 물을 따라 1,000척을 내려가니 물의 깊이가 에스겔의 어디까지 찼습니까? 발목까지 찼습니다. 여러분, 시냇가에서 물놀이를 다 해보셨겠지만 물이 발목까지 차오르면 물의 지금 흐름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느낄 수 있어요, 없어요? 저기 시냇가 한번 가보세요. <laughs> 발목까지 물을 이렇게 담궈보면요, 물이 어디서 이렇게 흘러가는지 그 물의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속도도 느낄 수 있어요. 물의 깊이가 발목까지면 부담도 없어요. 언제든지 그 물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첨벙첨벙 벗어나면 돼요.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지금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어요. 이 정도만 돼도. 그러나 언제든지 생명의 물에서 벗어나 세상의 물로 옮겨갈 수도 있는 깊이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입니다. 생명의 물을 따라 1,000척을 더 내려가니까요. 물의 깊이가 에스겔에 어디까지 왔습니까? 무릎까지 왔습니다. 이 무릎은 다시 설명하지 않아도 이 발목 단계보다 조금 더 깊어졌지만 비슷한 상황이에요. 물의 흐름을 좀 더 느끼겠죠? 그러나 무릎 정도면 다시 첨벙첨벙 그 물에서 벗어나 다른 곳으로 갈 수가 있는 깊이입니다. 부담도 되지 않아요. 세 번째 단계입니다. 생명의 물을 따라 1,000척을 더 내려가니 물의 깊이가 어디까지 도달했습니까, 여러분? 에스겔의 허리까지 차올랐습니다. 여기서부터 심상치가 않은데요. 물의 깊이가 허리까지 차오르면은요, 여러분, 물 때문에, 물의 흐름 때문에 몸이 휘청이기 시작하고요. 또 허리까지 차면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봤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내 허리까지 차고 또 두려움을 느끼게 되면은요, 반드시 이 말씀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는 순간과 마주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자니 마음이 불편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자니 삶이 괴로울 것 같고 그런 마음, 그 상태에 직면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상황이 되면 신앙인은 대부분 그 물에서 벗어나 세상 그 어디로 벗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네 번째 단계입니다. 이게 중요한데요. 생명의 물을 따라 1,000척을 더 내려가니까요, 물의 깊이가 이제는 에스겔이 말해요. 내가 건너지 못할 정도로 깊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헤엄칠 수는 있지만 사람의 능력으로 물을 건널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말씀의 깊이, 믿음의 깊이가 바로 이 단계까지 이르러야 한다는 거예요. 생명의 물에서 벗어날 생각을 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깨닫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확고하게 믿고 자기 인생을 맡기는 거예요. 그 물 흐름에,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에 자기 인생을, 삶을 맡기는 거예요. 그 정도의 깊은 신앙의 단계에 도달하면 망했던 나라가 다시 재건되고 무너졌던 인생이 다시 바로 서면 어두웠던 미래가 다시 밝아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제 에스겔을 이 깊이를 경험하게 하신 다음에 강에서 나오게 해요. 그리고 강 좌우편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나온 물이 강이 되고 세상으로 흘러가면 물이 닿는 곳마다 나무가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다로 흘러가서 죽었던 바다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성전에서 나온 생명의 말씀이 죽었던 세상에 생명력을 불어넣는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물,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복음이 닿는 곳마다 얼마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9절, 10절 그리고 한 절 건너서 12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부터 10절, 12절 천천히 어떤 놀라운 변화와 축복이 이 말씀이 닿는 곳마다 일어나는지 우리 함께 9절, 10절, 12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12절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얼마나 많은 변화가 일어난지 몰라요. 얼마나 생명력으로 충만해지는지 몰라요. 그러나요, 한 가지 중요한 원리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생명의 물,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돈을 주고 필요한 뭘 주고 구체적으로 뭘 하는 게 아니에요. 생명의 물, 하나님의 말씀은요, 세상을 직접 바꾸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닿는 곳마다 생명력만 준다는 말씀입니다. 그 생명력이 미치는 곳마다 살아나게 되면 놀라운 변화가 함께 잇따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필요한 상황이 뚝뚝 일어나는 것은 미신이에요. 우상숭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 그러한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놀라운 생명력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변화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나무가 자라고 열매가 맺혀요. 말씀이 열매를 주는 게 아니라 나무가 자라고 그 이후에 열매가 맺혀요. 근데 그 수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충만합니다. 잎사귀가 있는데요. 이 잎사귀, 생명의 물로 만들어진 이 나무에 생겨난 잎사귀는요, 그냥 잎사귀가 아니에요. 죽어가는 것들을 치유하는 약재료가 됩니다.
상처 입고 낙심한 자를 회복시키는 그런 약재료가 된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여러분, 물고기가 막 생겨나요. 물고기가 우리 집 앞에 이렇게 놓여 있는 게 아니고 배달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물고기가 배달되는 게 아니라 물고기가 바다로 와요. 그리고 어부들이 생겨나요. 다시 말하면 닫혀있던 우리의 인생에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이게 말씀하고 무슨 관계에 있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생명의 말씀 때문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복된 길이 활짝 열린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 그 생명의 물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생명의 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과 그리고 가정, 일터를 충만하게 변화시키고 삶의 모든 고통과 아픔도 함께 치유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절을 넘어서 읽었죠. 여러분, 몇 절입니까? 11절 말씀입니다. 이 11절 말씀이 매우 중요해요. 우리 11절 말씀 천천히 한번 곱씹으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오늘날 환경학자는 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의미로 뻘을 얘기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진펄로 번역한 이 비자라고 하는 히브리어는요, 늪지대를 말합니다. 갯벌로 번역한 개베는요, 물 웅덩이를 말합니다. 이 진뻘과 갯벌은요, 물만 머금고 있지 생명력이 없는 땅을 가리키는 거예요. 물은 계속해서 빨아들여요. 생명의 물은 계속해서 빨아들여요. 그러나 그 물로 누군가에게 전하고 나누고 함께하는 것을 하지 않기 때문에 죽은 땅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펄과 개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물이 닿아도요, 머금기만 하는 땅에는 생명력이 나타나지 않고 새로운 변화, 새로운 길이 열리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마태복음 7장 24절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리니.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예수님의 말씀이 반석이야. 예수님의 복음이 반석이야. 그래서 우리는 많이 들어야 돼. 그래 중요한 순간마다 무너지지 않아. 그렇게 이해해 왔어요. 잘 읽어보세요. 말씀을 들으면 반석이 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의 인생이 반석 위에 세워지는 거예요. 여기에 중심은요, 행하는 것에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그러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는 극히 드물었다는 거예요. 대부분 진벌 개뻘 같은 믿음으로 신앙으로 말씀을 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생명의 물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의 인생이 바로 반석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함께 나눴던 5절 말씀처럼 물이 깊어서 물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 단계, 그래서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맡길 수 있는 그 신앙과 믿음의 단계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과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홍수는, 그리고 이 장마는 그칠 겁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세상에 더럽고 추악한 물로 가득한 홍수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직장, 모든 곳에 가득할 것입니다. 그 홍수물에 우리의 인생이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 그 세상의 홍수물에 우리의 미래가 언제 떠내려갈지 모릅니다. 그 홍수물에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의 자녀가 언제 떠내려갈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의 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인생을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물, 그 생명의 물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말씀처럼 갈수록 굳건해질 것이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직장은 갈수록 복된 열매로 풍성해질 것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 지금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 지금 새로운 계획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열심히 꿈을 또 열심히 미래를 설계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 모든 것들이 그릇된 세상 홍수에 쓸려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몸을, 우리의 삶을 맡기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 속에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해진 여러분의 인생 속에 열매가 가득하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손을 대는 곳마다 생명력이 넘쳐나고 여러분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놀라운 능력이 가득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